훌륭한 아이디어를 구현하는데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우리는 데이터와 정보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 국립안동대학교에서 너의 첫걸음 함께하자! 정보통신공학과는 수많은 데이터들을 수요자에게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지에 대해 공부하고 있어. 그러면 조금 더 알아볼까? 팀을 꾸려 아이디어를 구성하고 서로 의견을 존중, 공유하면서 직접 실험해보고 도전해보며 때로는 힘겨운 상황이 찾아와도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끊임없는 노력 끝에 너의 눈앞에는 많은 변화가 생겨 있을 거고 성공에 더 가까워지는 성취감을 느끼고 그 순간을 공유해봐. 우리는 정보통신공학과야.